존경하는 300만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비례대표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인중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제276회 임시회에서 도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장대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일자리 창출과 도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불철주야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김관용 지사님과 올바른 인성과 창의력을 지닌 지역 인재 육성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이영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2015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이 개최되고 하반기에는 경상북도청과 도의회가 안동시와 예천군 일원으로 이전합니다. 경북은 낙동강을 중심으로 풍부한 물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포럼을 통하여 물산업과 전문 인력 양성 기반을 확충하여 변화하는 미래의 자연환경에 대응하고 친환경 에너지로 물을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적 대안을 마련하는 기회로 활용하고 아울러 신도청의 개청과 더불어 경북 발전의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는 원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도민의 민의를 대변하는 도의원으로서 우리 경북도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평소 관심을 가져왔던 경상북도의 성평등 및 여성 일자리 정책과 지역보건 환경 개선 방안과 교육 현장에서의 폭력의 심각성을 제기하고 해결책을 마련해보고자 하니 집행부의 구체적이고 책임 있는 답변을 당부드립니다. 먼저 경상북도청의 성평등 및 여성 일자리 정책과 관련하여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의 사회 경제적 활동이 확대되어 가고 정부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성평등 가치를 국정 전반에 통합하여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미 사회 전반에서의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역할이 확대되고 있으며 이에 경북도 차원에서도 여성 정책과 관련해 다양한 정책과 제도가 시행되고 있지만 여전히 여성의 사회 경제적 지위는 제자리에 머물러 있고 성별 격차 지수는 계속 악화되어 있어 본 의원은 우려스럽습니다.
여성가족부에 발표한 2014년 지역별 성평등 수준 분석 연구 자료에 따르면 지역 성평등 지수로 대표성 제고, 경제 참여와 기회, 가정과 안전한 삶, 복지 영역의 4개 영역에 있어 우리 경북도가 전국 16개 광역시도 중 하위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표성 지수의 경우 전국 평균이 14.5에 비해 경북도는 10.2로 전국 최하위 수준에 머물러 있는 실정입니다. 지역 성평등 지수는 지역별 성평등 상황과 정책 효과 및 지역의 여성정책의 목적, 방향, 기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지역의 전체 및 영역별 성평등 수준, 시도별 성평등 수준의 비교를 통해 지역의 여성정책을 모니터링하고 실효성을 점검하여 우선순위 설정을 지원하는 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표성 지표로는 광역 및 기초의회 의원 비율, 광역 및 기초단체장, 5급 이상 공무원, 초, 중, 고 교장의 비율을 통하여 평가가 이루어져서 혹자들은 얼마 있으면 6급 이하 여성 공무원들이 차고 올라올 것이고 선거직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 않느냐고 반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우리 경북은 유교의 산실이자 대대로 내려오는 남성 위주의 권위 위주의 문화가 팽배해져 있어 여성의 경제활동 및 사회 참여 활동의 보수적 인식과 문화가 여전히 걸림돌이 되고 있고 여성의 정책 결정권과 대표성을 제고하는 데에는 상당한 무리가 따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화에 익숙해져 새로운 시대와 변화의 흐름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면 결국 지역의 발전적 미래상과 여성의 행복한 경북은 요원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경제 참여와 기회 영역의 성평등 수준도 경북도는 51.4인데 비해 전국 평균은 54.2로 나타나 전국 평균에 비해 크게 낮은 수준이며 이 분야의 경우 2010년에는 52.5에서 2011년 51.8, 2012년 51.4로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고 세부적으로는 경제활동 분야 16개 시도 중 14위, 의사결정 분야 14위, 복지 분야 16위 등으로 나타나 사안의 심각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2014년 12월 현재 경북도 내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49.4%로 남성의 76.3%에 비해 현저히 낮고 고용률 역시 47.7%로 남성의 73.7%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 일자리 정책을 통한 성평등 정책이 갈 길이 얼마나 먼 길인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경북도는 경력단절 여성의 일자리 확대를 비롯한 다각적인 여성 일자리 정책을 본청 여성정책관실을 비롯한 도산하 여성정책개발원 등에서 상당한 예산 지원과 프로그램을 통하여 추진해왔습니다. 경력단절 여성 및 여성 일자리 사업과 관련하여 여성정책개발원 내 새일지원본부의 최근 3년간 도내 예산 지원 현황을 보면 2012년도에 6억 8,600여만 원, 2013년 7억 7,600여만 원, 2014년 8억 9,300여만 원으로 해마다 13.1%, 15.1%씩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현실은 그만큼의 인력과 예산 지원에도 불구하고 2010년 경제활동 참가율 50.6%에 비해 2014년도에는 1.2%포인트 감소하였고 또한 고용률 49.5%와 비교하여 볼 때도 1.8%포인트나 감소하였다는 사실을 볼 때 그동안 경북도는 여성 일자리 확대를 위해 혈세인 예산만 엄청나게 낭비하면서 과연 여성 일자리 창출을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여성 일자리 창출과 관련하여 올해 5월에 설치될 여성 일자리 사관학교의 경우 사관학교라는 명칭과는 별개로 기존의 여성 일자리 관련 업무의 연장선상에서 좋은 여성 일자리 1만 개 창출을 목표로 직업교육 프로그램 개발 등의 업무를 추진하는 것이 전부인 것으로 도본청의 여성정책관실, 여성정책개발원의 새일지원본부, 여성 일자리 사관학교 등의 유사한 조직만 중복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조직의 기존의 여성 일자리 정책 조직과 무슨 차별성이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성 일자리 정책과 관련하여 이런 생색내격이 아닌 내실 있는 정책을 추진해 정책의 체감도를 높여야 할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지역 성평등 지수는 경북도의 여성정책의 실효성을 점검하고 정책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판단됩니다. 이에 양성평등이 실현되는 행복한 경북을 만들기 위해 경북도가 전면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성평등 지수의 각 영역별 체계적인 검토를 통하여 대책을 마련하고 성평등 수준을 제고하기 위하여 도 차원에서 적극 나서야 할 것으로 판단되는 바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도내 여성들이 가정과 사회에서 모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여성의 일자리 확대와 질적인 개선을 통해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이에 도내 경력 단절 여성들의 일자리 확대를 비롯하여 일자리 정책에서 성별 격차를 해소할 수 있도록 도 차원에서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방안이 마련돼야 할 것이라고 판단되는 바 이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는 무엇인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도내 지역보건환경 개선 대책과 관련하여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국민 행복시대입니다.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 바로 건강입니다. 최근 도민들이 건강한 삶에 대한 관심 증가와 더불어 이에 대한 행정수요도 대폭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도 차원에서도 보건복지국에서 복지건강국으로 조직 명칭을 개편할 정도로 건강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지역보건환경 및 건강증진을 위한 예산도 해마다 평균 17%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의 건강관리 능력은 지역사회로부터 영향을 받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대부분의 요인들도 지역사회 차원에서 접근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관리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의 건강관리 능력은 지역사회로부터 영향을 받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대부분의 요인들도 지역사회 차원에서 접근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관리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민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경북도의 지역보건 환경이 너무나 취약하여 본 의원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의 자료에 따르면 우리 경북도가 전국 17개 시도 중 지역보건 환경이 가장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국 시군구 중 지역보건 환경이 가장 열악한 전국 상위 10% 이내인 23곳 중에서 경북도는 영양, 예천, 의성, 봉화, 울진, 군위, 청송 등 7곳이나 속해 있어 우리 경북도의 보건 환경이 얼마나 열악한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분만 1호 취약지로 군위군, 봉화군 등 11개 시군이 해당되고 응급 1호 취약지 역시 영덕군, 청송군 등 13개 시군이 달합니다. 물론 도내 분만 의료 취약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북도 차원에서 찾아가는 산부인과 운영 및 분만 취약지 지원사업 등을 통한 도내 의료보건사업 및 보건의료사업 및 보건환경 개선을 위한 노력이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으나 여전히 지역 간 격차가 상당하다 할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경북도에서는 이에 대한 문제의식이 부족하고 도민의 건강증진과 보건환경 개선을 위한 체계적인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고 있어 본 의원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러한 도민의 건강증진과 지역보건환경의 중요성을 심각히 인지하고 도의회 차원에서 의원 발의로 2010년 4월에 경상북도 건강도시 기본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조례만 제정되어 있을 뿐 어떠한 사업 추진도 이루어지지 않고 잠자고만 있습니다.
본 조례 제5조에서 도민들의 삶과 건강 및 복지 향상과 생활공간 조성을 위한 건강도시 사업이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4년마다 건강도시 사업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고 강제규정을 두고 있으나 조례가 제정된 지 6년째인 작금에도 기본 계획 하나 없습니다. 상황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경상북도 건강도시 기본조례 제8조에서 도민의 건강증진과 건강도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하여 건강도시위원회를 둔다고 규정하고 있으나 본 의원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별도의 위원회가 구성되어 있지 않은 등 해당 부서에서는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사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경북도의 지역보건 환경이 전국 최하위 수준임을 감안할 때 지역보건 환경을 개선하고 도민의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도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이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그동안 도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사업이 개별적, 일례적으로 추진되어 오던 것을 건강도시의 개념을 적용하여 체계적인 사업이 추진되어야 할 것으로 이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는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도민들의 건강 증진과 보건 환경이 지역적으로 형평하게 이루어져야 하나 우리 도의 경우 지역적 격차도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어 각 시군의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보다 효과적인 지역보건 정책을 수립하고 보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도 차원의 대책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에 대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 현장에서의 폭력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어제 존경하는 박영선 의원님께서 최근 언론 보도된 포항 항도중학교 학교폭력 문제를 지적하였습니다마는 저는 구체적인 학교폭력 현황을 바탕으로 대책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에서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라는 비전을 제시하고 학교폭력과 위험학생 제로 환경 조성을 목표로 인성교육, 학교폭력, 안전인프라 확충, 피해학생 보호 치유 및 가해학생 선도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2012년부터 2014년까지 2014년 1학기까지 발생한 학교 폭력 현황을 보면 피해 학생은 4,140명에 이르고 이들 중 중학생 2,510명, 고등학생 1,156명, 초등학생 449명 등으로 나타나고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 조치는 전체 3,417건 중 심리상담 및 조언 2,713건, 일시보호 329건, 치료 및 요양 217건 등으로 파악됩니다. 가해 학생은 4,197명으로 중학생은 2,543명, 고등학생 1,326명, 초등학생 311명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가해 학생에 대한 선도조치 건수를 보면 전체 6,433건 중 서면사가 1,647건, 학교봉사 1160건, 특별교육 이수 및 심리치료 1061건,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 등으로 선도 조치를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가해 유형은 폭행 1760건, 강요 및 강제적인 심부름 269건, 공갈 265건, 협박 204건 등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교육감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학교 폭력의 특징을 보면 시기는 1학기, 가해 유형은 폭행, 대상은 중학생에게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집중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반영한 차별화된 학교폭력 예방대책의 수립과 시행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초등학교 피해 학생은 449명, 가해 학생은 311명, 고등학교 피해 학생은 1156명, 가해 학생은 1326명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피해 학생 수가 가해 학생 수보다 많다는 것은 소수의 가해자가 집단 폭력을 하거나 상급생이 하급생에게 폭력을 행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힘을 이용한 집단 폭력과 상급생의 하급생 폭력에 대해서는 매우 엄중하게 다뤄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대한 도교육청에 대한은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피해 학생의 보호조치 내용을 보면 2,713건이 심리상담 및 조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일상적인 보호조치를 하고 있지 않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된 포항 항도중학교 사례에서 보듯이 피해 학생은 학교로부터 아무런 조치나 지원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피해 학생은 정신적, 심리적 고통을 당하고 있음에도 학교에서는 무단결석 처리를 한다고 하니 피해 학생 스스로 어쩔 수 없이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학교 폭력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한 조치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한 도교육청의 조치가 개입 시기의 부적절성, 전문성의 부족, 형식적인 대응 등 학교 폭력에 대한 무계획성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피해 학생에 대하여 필요한 시기에 학교 사회복지사 등 전문 인력을 활용하는 적극적인 개입 방법이 모든 학교로 확대 시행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 현장의 성범죄 및 성추행 현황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교육 현장에서의 성범죄와 성추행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가해 학생들의 한순간 잘못된 행동이 피해 학생에는 평생 심리적, 정신적 고통과 아픔을 겪게 합니다. 이와 같은 일이 더 이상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최근 3년간 성범죄 및 성추행 자료를 분석해보면 총 71건으로 피해 학생 103명, 가해 학생 116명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을 만나지 않게 하는 조치는 전학 8명, 퇴학 처분 10명으로 나타나 대부분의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같은 학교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각각 1명인 사례가 47건, 다수의 가해 학생에 한 1명의 피해 학생 사례가 11건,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2명 이상인 사례가 7건, 가해 학생 1명이 다수의 피해자에게 성범죄 및 성추행을 한 사례가 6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성범죄와 성추행이 피해 학생 1명에게 다수에 발생하거나 가해 학생 1명으로부터 여러 명의 피해 학생이 발생하고 있으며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학생이고 가해자의 경우 상급학교 학생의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황을 바탕으로 교육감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교육 현장에서의 성범죄 및 성추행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수행하고 있는 예방대책의 문제점은 무엇이고 교육 현장에서의 성범죄와 성추행을 근절시키기 위한 개선된 대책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최근 3년간 가해 학생이 전학을 하거나 퇴학 처분을 받은 조치는 18건입니다. 나머지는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같은 학교를 다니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가해 학생은 정상적인 학교를 다니는 반면 피해 학생은 엄청난 심리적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되고 결국 전학을 가거나 학교를 그만두는 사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 학생 보호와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한 별도의 대책과 가해 학생의 선도와 학습권 보장을 위한 별도의 대책이 각각 수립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다수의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1명에 의한 다수의 피해 학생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집단적이거나 지속적인 가해자들에 대한 특별한 조치 계획이 수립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이용우 교육감께서는 2011년 11월 23일 도정질문에서 상급학교 학생에 의한 성범죄 및 성추행 예방대책으로는 성범죄 예방 사전교육과 하급학생에 대한 성폭력 시 처벌을 강화하도록 단위학교 학칙을 개정하겠다라고 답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 현장에서는 성범죄 및 성추행이 근절되지 않고 있으며 심지어 교사가 가해자인 사례도 발생하였습니다. 단위학교의 강화된 성폭력 처벌 규정을 마련하였다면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청합니다. 교육 현장에서 학교폭력과 성범죄 및 성추행은 반드시 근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교사 및 교직원, 학생, 학부모, 그리고 지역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또 교육청에서는 폭력이 발생하는 원인과 상황을 사례별로 분석을 해서 예방대책을 수립하고 시행하기를 촉구합니다.
교육 현장에서 폭력이 매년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인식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라나는 미래의 주역들이 폭력에 물들거나 폭력으로부터 고통받지 않도록 최선의 대책을 마련하고 시행해 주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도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우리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